즐거운 하루, 즐거운 인생. 음악으로 행복을 열어가는 열린 성인가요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12월 19일 화요일 낮 12시 충북 청주시 산남동 CJB 미디어센터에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MC 강성, 조은아의 진행으로 현당, 송승호, 김명성, 윤호, 진성, 오필승, 문현주, 조현수, 서지호, 윤태경, 유진표, 이은경, 송란, 이영만, 박주희, 이숙희, 진국이, 박세희, 이성우, 홍장가, 임현정, 이재, 레이디티, 정경식, 장유정, 박세준, 김일호, 신용, 진정아와 사단법인 우리가락 퓨전 국거리 난타팀이 펼치는 신명나는 난타의 무대로 함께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1등 경제 으뜸 청주 청주시와 충청일보, 불광동 동대문 곱창, 청주 산남동 제주석갈비, 청주 산남동 황소곱창, 동대문 노점 124CF, 농업회사법인 유한회사 신강석 개걸무 동계자, 36년 전통 국민포차, 산남동 SOS 라이브, GM 레코딩룸, 숲속의 동지, HBC 미디어, obsw, 가요tv, MBC넷, GMTV에서 함께합니다.